내림굿을 받고 무당이 된다는 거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요. 내림굿이라는 과정에서 신이라는 존재가 포함이 돼 있잖아. 포함. 그 다음에 이 개업, 일반인들이 개업을 하는 데는 이 신이라는 존재가 없는 것 같아도 여러분들이 일반인은 개업을 해도 뭐 업대감이다, 업대감이다, 사업대감이다, 영업대감이다, 이렇게 모셔주잖아. 이거 모셔주고 여러분들 개업하면 고사가고 이 대감 모셔준다고 하잖아요. 그럼 여기도 신이 움직이는 거야. 이 장사의 신이란 말이야. 장사의 신. 장사하는 사람 장사의 신이란 말이야. 장사의 신. 의사들도 다 이거 사업대감, 영업대감, 장사의 신이 있어야죠. 그럼 무당이 내림굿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무당이 무당집을 개업하는 의미로 생각하면 돼. 무당이 개업하는 의미로. 무당이 개업하기 위해서 하는데, 그럼 내림굿을 받으면은 당연히 무당이 개업해서 할 일은 점을 보는 거잖아요. 점을 보는 건데 이 내림굿을 해놓고 점을 못 보게, 점을 못 보게. 아니 그러면은 일반인들이 개업을 하고 장사를 안 하고 개업 끝나고 나서, 개업 다 하고 나서 그때 가서 연수 받으러 가냐고, 그때 가서 교육 받으러 가냐고, 그때 인테리어하고 시설 공사하냐고요. 그러면은 일반인들 같으면은 시설공사 다 끝내고 개업식을 하지. 연수 끝나고 교육 끝나고 그러고서 개업식을 하지. 왜 미리 개업을 하냐고요. 무당도 내림굿이라는 거는 지금 개업식이나 마찬가지로 개업식. 그럼 개업식이 끝나고 점을 봐야 되는, 점을 보려면은 첫째로 신당이 있어야 돼. 신당. 근데 신당을 안 꾸며주고, 신엄마 집에서 선생님 집에서 뭐 기도하라, 뭐 항아리 갖다 놓고 미친 짓들 하는 거. 이거 순 도둑년들이에요. 그 다음에는 기도를 하래. 내림굿 끝나놓고 기도하래. 기도. 내림굿 끝나놓고 기도하라는 거는 내림굿 개업식 끝나고 연수하고 교육받으라는 거야. 이거는 여러분들이 내림굿에 뭘 받아요? 뭘. 신을 받는 거잖아. 신을. 그것도 네 몸에 다 와 있다. 높은 신이 와 있다. 대단한 신이 와 있다. 그렇게 해서 내림굿을 하는데, 내림굿 끝나고 이 신 데려다가 뭐해? 신 데려다가 기도하려고 내림굿 되냐? 기도하려고. 거기다가 열심히 해라, 죽으라 그래. 열심히. 열심히 죽으라는 인간이 내가 하는 거야. 인간이 내가. 인간이 내가 열심히 죽으라려면 내림굿을 왜 받아? 신을 왜 받아? 그리고 신굿을 왜 해줘?
그 신굿 하는 날 이미 다 와 있고, 이미 다 와 있고, 높은 신이 와 있고, 천신이 와 있고, 신이 꽉 차겨 있는데 이 신들은 다 내보내고 인간만 남았네. 인간만. 무당이 아니라, 무당을 대자고 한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인간만 남은 거야. 도로 인간 나만 남았으니까 네가 열심히 해라. 네가 죽어라 해라. 아니 그러면 개업식을 하지 말고 연수를 끝나고 개업식을 하든지, 백일굿이 백일기도가 끝나고, 백일기도가 끝나고 내가 연수를 하든지 교육을 하든지, 응? 내가 내림굿을 해야지. 왜 내림굿 끝나고서 백일기도 시키냐고요. 더군다나 내림굿이 끝났어. 내가 신을 받았어. 신을 받았으면은 무당이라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할 일이 다른 사람이 부정이 들어도 그걸 풀어주는 역할을 해야 돼. 다른 사람이 상문이 들어도 그걸 풀어주는 역할을 해야 돼. 객사조상이 있어도 풀어주는 역할을 해야 돼. 그런데 내림굿까지 끝났는데 너는 애동이니까 부정 타니까 상갓집에 가지 말래. 허주 잡기가 낀데. 아니 그럼 여기서 받은 신들은 어디 갔어? 국 끓여 먹어? 상갓집에 가서 허주 잡기가 붙으면은, 그러니까 너는 신을 받았는데 산이고 바다고 못 간대. 너는 산이고 바다고 가면은 수비가 달라붙으니까 산이고 바다고 못 간대. 아니 그럼 이 신은 어디 가고, 이 신은 어디 가고. 그럼 여러분들이 제갓집들이 손님들이 여러분들하고 와서 수비를 풀어달라, 상문을 풀어달라, 동법을 풀어달라, 부정을 풀어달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 것도 못 푸는데 뭘 하냐고. 내 것도 못 푸는데. 그런 신을 받아서 뭐하게. 그렇게 약해 빠진 신을 받아주는 그 신엄마들은 얼마나 대단한 능력을 갖길래 이따위로 내려꽃을 해주자고요. 거기에다 또 음식도 가리래. 음식도 가리래. 너는 내림굿을 받았으니까 누린 거 비린 것도 안 되고, 더군다나 이 누린 거 비린 거 지들은 더 처먹더라고. 지들은 회도 처먹고 고기도 처먹고 족발도 처먹고 다 처먹더라고. 근데 음식을 가리래. 너는 애동이니까. 아니 애동이면 인간이잖아. 인간으로 왜 남겨놓냐고. 신을 받아줬으면은 무당을 만들어야 돼. 무당을 만들어야지. 무당이 왜 가리냐고. 이 음식을 왜 가려. 그 다음에는 사람도 만나지 말래. 사람도 만나지, 가족도 만나지 말고 친구도 만나지 말고 지인도 만나지. 특히 결혼을 해서 남자는 부인하고 여자는 마누라 남편하고 잠자리도 하지 말래. 잠자리도. 아니 여러분들이 와 있는 신이, 여러분이 모시는 신이 조상신이란 말이야. 조상신. 저 하늘에 옥황상제 받은 양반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 그 어떤 시래배들 미친놈들이지 나와보라고 그래요.
나와보라고 그래. 옥황상제 받았다는 인간들 점 볼 수 있나? 옥황상제 받았다는 저 미친놈이, 전라도에 있는 미친놈이 백일기도 한다고 그러더라고. 지가 백일기도. 애동제자 백일기도가 아주 특효약이래요. 그래놓고 지는 이틀 3일 하다가 말고, 그것들이 무슨 무당이라고 꼴값질을 하고 지랄들이야. 그리고 조상신을 안 받으면 이게 무당이냐, 조상신을. 그럼 조상신을 받으면 여러분 할머니 할아버지, 여러분 엄마 아버지고, 여러분 엄마 아버지가 부부관계 안 하고 여러분 만들었어요. 여러분 할머니 할아버지가 부부관계 안 하고 여러분 엄마 아버지 만들었어. 어떤 할머니는 첩에 첩도 있어. 어떤 할머니는, 어떤 할아버지는 첩에 첩도 있고, 어떤 할머니는 결혼을 두 번 세 번 해서 영감님이 두 분 세 분 계신 분도 있어. 어쩌면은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는 그냥 일부 종사한다, 끝까지 나는 일부 종사한다 고집 부리시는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들 한 번 두 번 결혼과 이혼을 반복하시는 분들이 아마 채 50%는 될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부부관계하고 잠자리 하는데 그것도 하지 말라면은 부부관계 벌써 깨져. 그거 안 하면은 신랑 있는 사람은, 신랑 있는 여자는 신랑이 아, 저기 와서 바람났으니까 나를 거부해? 전혀 어디 가서 기도 간다 와서 딴 놈하고 자빠져 자고 이렇게 오해해요. 또 부인 있는 박수 법사들은 나 백일기도 해야 되고 내림굿 해야 되고 초하루 해야 되고 3일 해야 되고 정성해야 되니까 내 근처도 오지마 그러면은 우리 저 신랑 새끼 저 새끼 분명히 바람나서 저거 그렇게 생각한다고. 그리고 친구지 만나지 말래, 지인도 만나지 말래 그래놓고는 아는 사람 불러다가 굿디래 미친년들이. 이게 선생이냐고, 사람이냐고, 이게 인간이냐고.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해. 무당이, 여러분들이 무당이 된다는 의미는, 여러분들이 무당이 된다는 의미는 그냥 단순하게 내림굿이라는 걸 받아서 내가 무당가게 개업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 그 다음 무당, 여러분들이 통닭집을 열든 호프집을 열든 공장을 열든 내가 개업을 했으면은 개업을 하기 전에 시설 갖춰야 되고 인테리어 다 갖춰야 되고 필요하면 교육도 받아야 되고 연수도 받아야 되고 다 받아. 그럼 개업하면 장사를 하지, 개업해놓고 연수받고 교육하고 인테리어 시설하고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이렇게 거꾸로 하진 않잖아. 그럼 무당도 내림굿 받고 무당가게 개업식을 했으면 점을 봐야지, 점을, 손님을. 그럼 점을 보려면 첫째로 신당이 있어야 되잖아. 신당을 꾸며놓고 점을 보면은, 아, 점을 보는데 내가 기도를 왜, 손님 잘 보면 되지. 그 다음에는 아, 부정 탄다고 이런 것도 못하면 여러분들이 남의 걸 어떻게 풀어줘요? 남의 거를. 상문 든다고 상가집에도 못 가, 산이고 바다고도 못 가, 음식도 가려, 사람도 가려, 부부지간계 안 돼. 그러면서 여러분들을 가족과도 떨어뜨리게 만들어. 여러분들 친구들과도 단절되게 만들어. 친구들 만나고 싶 않아도 만나고 싶어도 무당이 돼서 손님 보고 굿하고 전부 다 보면은 저절로 안 보게 돼요. 친구들하고 만나서 수다 떠는 거 정말로 지겹고 싫어. 안 하게 돼. 근데 그걸 인위적으로 막으면은 내가 고립무원이 되는 거야. 그러면 친구들 만 만나게 하는데 친구들 보고 와서 점은 보라 그래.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선생들이 이렇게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한단 말이에요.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해. 그 어디 어느 장단에 춤을 추라고. 손님들 와야 되지 친구들 와서 점 봐야 되는데 친구도 만나지 말라. 가족들 와서 나한테 투하라 보름에 인사하고 합의 봐야 되는데 가족도 오지 말라. 만나지 말라. 더군다나 내가 무당이 돼서 행복하게 살고 가족과 편안하게 살고 즐겁게 살려고 되는데 부부관계도 하지 마라. 남편하고 부인하고 잠자리도 하지 말라. 미친 짓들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부부지간에 금가고 가정이 깨져버리죠. 이런 짓 하면 안 돼. 특히 선생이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된 길로 무당들 인도해가지고는 무당들 전부 다 가정 붕괴되는 거예요. 무당은 분명히 신을 모시고 사는 존재 맞아요. 신을 모시고 사는 존재는 맞지만 그 신이라는 존재가 여러분에게 어떤 형식적인 그런 억압과 속박과 금기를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무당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장사를 하고 개업하는 사람도 성실한 마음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장사를 하기 위해서 아침 저녁으로 내가 목욕자게 하고 그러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없다고는 못해. 뭐 새벽기도 가서 절에 가서 교회 가서 뭐 아침에 물 떠놓고 그냥 조항에다 이렇게 빌면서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은 인간의 마음이란 말이야. 여러분은 무당이라는 것은 내 몸에 신을 받아 모신 자예요. 신을 받으신 내가, 신을 받아 모신 내가 인간이 아니라 내가 오늘부터 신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 신이. 그렇다고 내가 신이 된다고 친구도 못 알아보고 가족도 보면 내가 신이다! 미친년 취급받는 거야. 미친년. 여러분들이 점을 보고 굿을 하고 하는 동안에 여러분들 스스로가 신이 돼. 근데 뭐가 두렵냐고. 뭐가. 두려워할 것 없이 선생들 말 다 잊어버리시고 여러분들 신령님을 믿고 사시기 바랍니다.